지금부터 떠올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되는 문장의 내용 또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병인양요와 남연군묘 도굴 미수 사건입니다. 병인박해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병인박해가 발생한 배경을 떠올려 보세요. 병인박해가 발생한 계기를 흥선대원군의 계획과 관련하여 떠올려 보세요. 병인박해로 처형된 사람은 어떻게 되었나요? 양요란 무엇인가요? 병인년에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를 침입한 명분은 무엇인가요? 병인양요는 어떻게 발생하게 되었나요? 병인양요에서 프랑스군과 조선군과의 전투는 어떻게 전개되었나요? 외규장각 도서란 무엇이며 병인양요 후 어떻게 되었나요? 병인양요의 결과로 흥선대원군이 추진한 정책 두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남연군 묘는 어느 나라의 누구에 의해 도굴될 뻔했나요? 독일 상인 오페르트가 남연군 묘를 도굴하게 된 배경은 무엇인가요? 남연군 묘 도굴 미수 사건은 조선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나요? 수고하셨습니다.